나 진짜 새봄 언니 진짜. 나 진짜 언니 진짜.
아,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 새봄 언니 보니까 눈물 나잖아.
우리 또 한 번 볼 거지?
이 미친데 우리 다음 주에 또 와 진짜로. 약속해 진짜.
여기 소개팅 하는 거야?
몇 명이에요?
네 명, 네 명.
네 명이에요? 옆에 계신 중녀분들 앉으실 거예요? 안 앉으실 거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새봄 언니 남자친구도 있으면서 여기 왜 왔어?
아니, 무슨 소리야!
아, 있잖아, 종숙 오빠. 오늘 새봄 언니가 종숙 오빠랑 싸워가지고 우리 여기 클럽 온 거니까 다들 정신 차리고.
야, 새봄 언니 여기 온 거 진짜 비밀이다.
비밀이야. 약속 지켜. 새봄 언니 만약에 누가 물어보면 그냥 내 생일이어서 억지로 왔다고 말해.
야, 생일 파티 오케이.
누님들, 제가 VIP 코스를 깔끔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잘생긴 사람으로요.
그래, 야들야들한 보이들로 5명 데리고 오겠습니다.
진짜 그래야지. 새봄 언니 이름 바꿔야 돼. 뭔지 알지? 언니는
아,
봄새로 바꾸자, 봄새.
언니 언니 봄새.
봄새, 오케이. 봄새, 봄새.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이제
아, 이런 자리가 있었어? 나 몰랐잖아.
아, 나 근데 클럽 처음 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누나들부터 해가지고 자, 첫인상 투표부터 가볼까요?
네.
선행 누나부터 한번 딱.
아, 선행이 아니에요. 순애예요, 순애.
아, 순애. 예.
아, 저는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요.
아, 네.
이 사람이요.
어머, 어떡해. 잘 어울려.
아니 근데 저 선택받았는데 한마디 해도 안 되나요?
아, 네. 해주세요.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아, 뭐야.
어머, 멘트도 멋있다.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 대녀고요. 주다 연희입니다. 연. 저 진짜 클럽에 처음이어가지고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혹시 저랑 놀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저기 봄새 언니 자리 좀 양보해줄래?
반갑습니다.
앉아, 앉아.
자, 우리 다음 섭봄새 씨.
저 죄송한데 이름 좀 제대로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 봄새요.
우리 누나 한 명 골라주세요.
저는 보자마자 느낌이 왔어요.
진짜 너무 좋아하는 언니여가지고.
아, 이제야 좀 정신 차려지네.
아, 됐다, 됐다.
아, 이제 좀 됐네. 아, 이제 좀 됐네.
로카 로카 로카.
신났나 보다. 아, 나 저기 디코에서 너무 정신없었어. 나는 안 맞는 것 같아, 그런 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누나 혼자 왔어?
희영님 나 불러줘.
언니,
봄새 언니 남자 찾았어.
나 두고 그냥 가더라.
난 지금 그렇게 생각해. 새봄이가 이 자리에 온 것도 운명적이야. 오늘 며칠이라고?
19일.
나는 오늘을 기념일로 나는 진짜 하겠어.
나 진짜 새봄 언니 진짜. 나 진짜 언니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나 진짜 언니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나 새봄 언니 보니까 눈물 나잖아. 우리 또 한번 볼 거지? 우리 다음에 또 모일 거지?
이 미친데 우리 다음 주에 또 와 진짜로. 약속해 진짜.
남자 솔직히 다 필요 없어.
그러면 먼저 배신하기 없고 생기면은 먼저 허락받고 만나.
진짜.
언니들 아 죄송해요 저희가.
아 통통아 우리 남자 넣지 마.
네.
우리 우정을 다질 거야.
아이, 그래도 두 명
왜? 어떤 일인데 어떤 놈들이 우리.
아니 통통아 미안한데 물.
네.
응? 물 좀.
아, 또 이 언니 왜 이러냐 진짜.
아, 나올 것 같아?
나 잠깐만.
미친 토커.
언니 괜찮아? 등 두드려줄게. 등. 자,
뚱뚱이 불러주세요.
아, 치지 마, 치지 마.
우리 언니는 어떤 스타일 남자 좋아해요?
다정한 남자.
다정한 남자 연상 연하.
연하, 연하.
새봄 언니.
어?
설마 동수 오빠 아직도 못 잊은 거야?
아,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미안해, 미안해.
걔 잘 먹고 잘 산대? 아, 얘기해봐. 너 가까워서 알잖아. 같은 회사잖아.
자 언니 그 다정하고 연하남 데리고 왔거든요.
네.
잠깐만, 사람이 아닌데.
아니, 고양이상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고양이
자기소개 좀 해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목소리 괜찮은데?
나이가 어떻게 될까?
저 28살입니다.
오!
저 연상 위로 10살까지 가능하고요.
아, 40도 된다고?
아, 다 이차갔네.
누나.
아.
응.
해 타면 이거 같이 마시는 거야?
어머.
어머, 브금 좋다.
이거 마시면 어떻게 되는데?
그거는 누나 상상에 맡길게.
야, 노래가.
뭐야? 누가 신청곡 넣었어?
아, 듣고 있나 봐.
누나 하나,
둘, 셋.
어?
어머.
어머.
취한다.
잠깐만, 세톤 씨.
진짜 취하나 봐.
네.
몸이 막 후끈후끈한데.
무슨 새예요?
저기요. 정신 차려.
잠깐만, 언니.
누나를 위해서.
잠깐만, 아, 잠깐만, 언니 내가 떼줄게. 저 죄송한데 안 돼요.
아, 죄송한데 우리 테이블에서 나와주세요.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꼭 남자가 있어야 되냐?
어떡해. 계속 있어.
그래. 우리끼리만. 아, 잠깐만요. 아, 주정 부리지 않으실게요.
아, 우리 테이블에서 벗어나시라고요.
아, 죄송해요. 저 가드 불러요, 진짜로.
이거. 아.
우리는 그러면 우리끼리 영원한 거지?
얼굴 맞대, 얼굴 맞대. 얼굴 맞대.
자, 우리는 뭐다? 하나다.
하나다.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하나다.
다시 하자. 합이 안 맞잖아. 우리는
하나다.
먹고 죽여! 기집애들아! 야, 나 이제 살짝 현타 와.
무슨 소리야? 우린 하나인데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고 이런 거보다 너희랑 있는 시간이 소중해.
그러니까. 진짜 새봄 언니 멘트 너무 좋았다. 그래, 우리의 시간이 소중한 거잖아. 아, 근데 나는 이 선행이 기집애가 배 까고 왔는데 남자 이거 못 데려가서 어떡해?
아, 그니까.
배 까고 왔구나.
아니, 너 왕.
아, 진짜.
아니, 아라비안 나이트랑 자스민 느낌이야.
아, 오늘 좀 작정하고 왔구나.
아, 감사합니다.
야, 근데 저기 DJ 잘생기지 않았냐?
연예인이래.
잘생겼어.
네.
Way back home.
Way back home 좋습니다.
주님 way back home 빠르게 가시죠.
아, way back home으로 갈까?
네.
저기 광팬이 한 명 있는데.
아, 잠깐만 얘들아, 춘향 언니 봐. 남자 찾으러 갔. 올라온다.
어머.
와, 개좋다.
춘향아, 너 아니지?
어디로 가면 되지? 마마 남자 만나러 갔다.
어머 어머.
마마님.
마마 기집애 저거 아닌 척하면서 개발킨다니까 진짜.
아까 술 제일 적게 먹은 이유가 있네.
그니까.
마지막까지 남아있으려고?
혼자 오셨어요?
저 여우 기집애 저거. 아, 보시는 거 봐.
어깨 부딪혔다. 괜찮았어?
어깨 부딪혔다.
Way back home이다.
대박.
라이브야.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미쳤다.
눈을 감으면 소리 없이 밀려와 이 맘 그 위로 넌 또 한겹 쌓여가.
자, 여러분들 다들 앞으로 쭉 직진하셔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가기
자, 다들 나가주세요.
네.
재밌었다.
오.
아래 누나, 내가 진짜
저기
진짜 너무 재밌게 놀았어.
우리 직원분이셔.
아, 새봄이랑 같이 일하시구나. 저 진짜 새봄이 저희 짱친들이고.
근데 디윤님 되게 잘생겼어.
아우, 그렇군요.
몇 살이세요?
23, 23.
아, 난 연하는 안 돼.
뭐야? 아, 왜 이래 다들?
고양이 닮은 누나.
아, 근데 아, 조명 꺼진 데서는 얼굴 보기가 좀.
내일 연락해요 누나. 뭐야? 아까 밑에서 본 분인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아, 뭔 소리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람 잘못 봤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씨, 개빡.
네, 가볼게요. 고생하세요.